수직이등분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볼 건데, 자, 얘는 어떤 두 점이 있고 그 두 점을 잇는 선분을 수직으로 이렇게 자르는 거야. 이등분을 하는 거지. 그럼 얘가 이렇게 잘린 이등분에 의해서 잘리는데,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포인트가 뭐겠니? 그 L과 만나는 그 교점의 좌표가 결국에는 중점을 지나게 되겠고, 수직이니까 당연히 기울기의 곱은 마이너스 1이다. 이런 얘기를 보는 거야. 그럼 예를 들어서 186번. 얘는 A랑 B라는 이런 두 점이 있어. 그럼 여기 그림상으로 한번 볼게. 그럼 A라는 점과 B라는 점이 있는데 이 선분 AB의 수직 이등분선이니까 결국에는 이 AB의 중점 얘를 지나면서 그리고 이렇게 그었을 때 얘가 수직이 되는 그러한 상황을 보는 거야. 그치? 그럼 당연히 우리는 이 두 점으로부터 뭘 구해야 돼? 기울기와 중점에 대해서 두 개를 다 구해놔야겠지? 그치? 그럼 기울기를 보면은, 자, 여기가 x좌표의 차니까 이거 4분의 자, y좌표의 차에서 마이너스 8 나오니까 기울기는 마이너스 2겠고, 그치? 얘와 얘의 중점, 저 m의 좌표를 먼저 구해보면은 더해서 절반이니까 1, 더해서 절반이니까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오는 거야. 그럼 우리는 지금 문제가 또 바뀌는 거지. 봐봐. 1, 마이너스 3을 지나고 수직일 테니까 곱해서 1이 되는 기울기는 2분의 1인 거지. 자, 그래서 이 직선의 기울기는 2분의 1이 되니까, 아, 기울기가 2분의 1이면서 1, 마이너스 3을 지나는 직선식. 자, 복습해보면은 얘 x 빼기 1 빼기 3 이렇게 볼 수 있겠지. 그치? 자, 이제 얘를 일반형의 식으로 정리하면 되는 거야. 그러면 정리해보면은 양변에 그냥 2를 먼저 곱해보자. 그러면은 2y가 x 빼기 1 빼기 6이 되니까 여기가 넘겨서 정리해보면은 이제 x 빼기 2y 빼기 7은 0 이렇게 되니까 우리는 ab 값이 1과 마이너스 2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지. 자, 그리고 위에 있는 나머지 두 문제들은 이제 대단한 거 없으니까 한번 직접 풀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, 자, 189번 얘기까지 한번 보고 일단 이 유형은 가볍게 한번 마무리 해볼게. 자, 189번은 문제를 한번 잘 읽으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데, 자, 점 A와 이런 직선이 있고, 자, 이 직선 위에 서로 다른 두 점 BC가 이렇게 AB랑 AC의 관계를 만족시킨대. 그럼 보이는 게 딱 봐도 이등변 삼각형이잖아. 그치? 이등변 삼각형 하면 여러분들은 당연히 뭘 생각해야 돼? 아, 우리가 수직 이등분선, 이등변 삼각형의 정의에 의해서 이렇게 수직 이등분선을 그릴 수 있겠다라는 거겠지? 그러면은 근데 문제를 끝까지 한번 다시 읽어보면은 선분 BC의 중점이 Y축 위에 있을 때, 그럼 BC의 중점이 Y축 위에 있는데 얘는 뭐가 되겠어? 이 직선의 Y절편이기도 하다는 거겠지. 그치? 그러면은 우리는 저 중점 M이라고 잡아놓고 중점의 좌표가 0, 여기 X에 0 집어넣으면 Y절편은 마이너스 2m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그치? 그리고 수직이잖아. 그럼 우리는 이 파란색 수직이등분선이 지나는 Y절편을 하나 알아낸 거고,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니까 얘의 기울기는 m이니까 요 수직 이등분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m분의 1이 돼야 되겠지. 그치? 자, 그럼 이제 문제가 다시 또 바뀌는 거지. 기울기가 마이너스 n분의 1이면서 자, y절편이 마이너스 2m인 직선식 좀 써주세요 라고 하는 거니까 일단 써보는 거야. 마이너스 n분의 1에 얘는 n분의 1 x고 y절편이 있으니까 바로 마이너스 2m 이렇게 써버리면 되겠지. 그치? 자, 근데 이제 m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정보를 째려보니까 얘는 지금 어디도 지나? 이 a라는 점을 지금 지나고 있지. 그래서 이 좌표를 그대로 대입을 해보면은 이제 주어진 식에 대입을 해보면은 자, 3은 자, 마이너스 2 대입하니까 n분의 2 빼기 2m 이렇게 나오는 거고, 자, 양변에 이제 m을 이제 곱하면은 3m은 2 빼기 2m 제곱 한 변으로 몰아버리니까 2m 제곱 플러스 3m 빼기 2는 0이다 라고 나와 있어. 자, 얘 인수분해 해보면 어떻게 되니? M 플러스 2에다가 m 빼기 2분의 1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우리는 뭘 구하래? 양수 m의 값을 구하라는 거니까 얘 탈락 m equal 2분의 1이다 라고 해서 문제를 이렇게 마무리해주면 된다라는 얘기야. 자, 잘 한번 복습해 보길 바래.